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중국이 한국에 최악의 짓을 해버린 현 상황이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한국 경제에 있어 최대의 위기가 될 수 있다. 결국 마지막에 터질 수밖에 없는 문제이다. 현재 중국에서 삼성과 하이닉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상대로 벌인 불공정 조사를 이제 마쳤다고 합니다. 예상대로 중국은 반도체 3사에 수조 원에 달하는 과징금을 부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위반 혐의는 D램을 판매할 때 낸드 플래시를 끼워 팔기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여기서 한 가지 조건을 내세웁니다. 바로 업체들의 특허 소송을 중단하라는 것인데요. 중국은 지금까지 반도체 굴기를 진행하면서 각 업체들의 기밀들을 빼돌린 것으로 소송을 당해왔습니다. 따라서 소송을 취하하거나 과징금을 맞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한다는 강제를 하고 있습니다. 과징금 규모는 한국 두 업체에 대략 5에서 6조 원 이상으로 반도체 신규 투자를 하고 있는 우리 업체에게 큰 부담입니다. 중국이 원하는 것은 과징금보다 소송을 취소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자신들이 빠르게 세계 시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미국은 지적재산권 등 여러가지 목록으로 미중 무역전쟁을 협상하고 압박해올 것입니다. 결국 반도체 굴기를 진행하고 있는 중국에 걸려있는 각종 특허 침해에 관한 소송은 좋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트럼프 정부는 화웨이를 미국 기업이 아예 사용을 금지시키려 하는 행정명령을 1월 중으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으로도 화웨이 5G에 대한 보이콧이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어 중국은 압박이 심한 상황입니다. 반면 한국에 있어 반도체는 전체 수출의 17%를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중에 대중국 수출은 35% 이상으로 중국의 기존 반도체 설비에 증설까지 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반도체 2019년 시장은 수요 감소 등 전망은 그리 좋지 못한 데다가 중국의 압박까지 겹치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의 대한국 반도체 공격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사드 보복 이상으로 거세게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으로 인해 중국이 기술 굴기를 천천히 가져가면 다행이지만 중국은 무려 200조 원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한 천문학적 금액은 쉽게 반도체 굴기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란 뜻으로 한국은 반드시 꺾어야 할 대상입니다. 하필이면 중국의 핵심 사업과 외다리에서 만나게 되는 형국으로 한국은 최악의 상황 중 하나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반도체의 고급 기술 인력 유출은 계속되고 있어 국가적인 대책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